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대 YBM HSK 강사 최은영입니다. 오늘은 쌤이 사 급 독해 일 부분을 준비해 봤는데요. 사 급 독해 일 부분을 어떻게 좀 더 빠르고 정확하고 그리고 쉽게 풀 수 있을지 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스킬 중에서 오늘은 한 가지를 전수해 드릴게요. 사 급 독해 일 부분은요, 보기에 있는 단어를 밑에 괄호에 넣는 유형인데요. 이거는 삼 급에서도 독해 이 부분으로 나오는 유형인 만큼 그렇게 어려운 유형은 아니에요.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칠 분에서 팔 분 안에 유형을 풀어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칠, 팔 분 안에 푸냐? 바로 요 스킬이에요. 어휘의 뜻을 파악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휘의 품사를 파악해 주셔야 해요. 그래서 우선적으로 중요한 게 중국어의 기본 어순을 익히는 게 너무 중요해요. 그 다음은 기본 어순을 토대로 괄호의 앞뒤 품사를 파악하신 다음에 그 괄호 안에 어떤 품사가 들어갈지를 익혀주셔야 하는데, 쌤이 오늘 친절하게 중국어의 기본 어순을 가지고 와봤어요. 중국어의 기본 어순 종류 여러 가지 중에 오늘은 맛보기로 살짝 조금만 보여드릴 건데, 우선 주어가 있고요. 괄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들어가요. 그럼 우리 중국어 어순은 주술목이잖아요. 그럼 여기에다가 술어 넣어주시면 되겠죠. 목적어가 있으니까 동사 들어가면 너무 쉽죠. 그래서 예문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그럼 여러분들 독해 일 부분 푸실 때 아, 여긴 동사 자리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두 번째 보면 정도 부사가 있네요. 정도 부사라는 거는 很,非常 같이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인데 정도 부사가 나오면요, 뒤에는 형용사가 많이 나와요. 예문을 보시면 很이라는 정도 부사 나와있죠. 그러면 很 뒤에는 형용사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 세 번째는요, 주술목이 완벽하네요. 주술목이 완벽할 때 여러분들은 수식을 해주는 부사나 조동사 이런 식으로 문장에 괄호의 앞뒤 품사를 파악하신 다음에 그 괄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갈지 보시는 게 바로 독해 일 부분이에요. 몇 가지 스킬들을 좀 더 빠르게 알려드리면 주술목이 완벽한데 명사가 괄호 뒤에 들어가 있다. 그럼 거기는 전치사 자리. 예문을 보면 이런 식인 거죠. 괄호가 있고 加라는 명사가 있죠. 그럼 여기는 전치사. 되셨죠? 그 다음 不라는 부정부사가 있어요. 부정부사니까 부사 뒤에는 술어 자리겠죠. 그래서 동사, 형용사 들어가면 되죠. 예문을 보면 이런 식인 거죠. 만약 부정부사 不 뒤에 괄호가 있고 饭이라는 목적어가 있으면 동사 넣어주시면 되고요. 不라는 부정부사가 나오고 그냥 괄호 들어가면 형용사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. 육 번 보시면 没라는 부정부사인데요. 여러분, 没가 형용사 부정해주는 거 보신 적 있나요? 이 没는요, 동사밖에 부정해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没라는 부정부사가 나오면 뒤에는 무조건 동사 넣어주시면 되겠죠. 다음 칠 번과 팔 번은요, 비슷한 유형인데요. 요 칠 번과 팔 번은 두 개 다 的라고 발음이 되는 구조조사예요. 구조조사들은 앞에 있는 어떤 애가 뒤에 있는 수식을 해줄 때 내가 지금 수식을 해주고 있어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구조적으로 넣는 구조조사들인데요. 칠 번에 있는 的는요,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줄 때 사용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的 뒤에 괄호가 들어갔다 하면 무조건 명사 넣어주시면 되고요. 팔 번에 있는 的는요, 동사를 수식해줄 때 사용하는 구조조사예요. 그래서 팔 번에 的가 나오면 괄호 뒤에는 무조건 동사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 구 번은 너무 쉽죠. 숫자가 나오면 숫자는 항상 양사랑 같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숫자 뒤에 괄호가 들어가면 양사 넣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십 번의 특징은 지금 문장이 두 개라는 거예요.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나올 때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라는 애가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두 개 나올 때에는 괄호에 접속사 넣어주시면 돼요. 예문을 보면 이런 식으로 문장이 두 개 나오게 되겠죠. 그럼 이제 이런 기본 어순으로 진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. 여러분, 사 급 독해 일 부분은 문제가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여러분 이거 딱 보고 어, 보기에 있는 단어 너무 어렵다 라고 생각을 하셨죠. 하지만 은영쌤과 함께 수업을 듣게 되면 저는 이렇게 친절하게 단어까지도 설명을 드려요. 오늘 맛보기로 앞에 두 개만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보면 不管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요 管 하게 되면 뭐 관리하다, 책임지다, 관심을 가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앞에 不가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관심을 가지지 않고 좀 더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무엇 무엇에 관계없이 라는 뜻이 되겠죠. 얘는 한국어로 예문을 들면 이런 거예요. 여러분들이 예전에 중국어를 잘하셨던지 못하셨던지에 관계없이 은영쌤과 함께라면 HSK는 무조건 합격한다. 이런 식으로 문장이 두 개가 나와야 되죠. 못하던 관계없이 합격한다. 이런 두 문장일 때 사용하는 접속사예요. 不管. 그 다음 无聊에서 无자는요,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 없을무에 대한 간체자예요. 그래서 저 无가 들어가면 没有의 의미인 거죠. 무엇 무엇이 없다.
聊는 뭐예요? 聊天의 줄임이겠죠? 聊天 이야기죠. 이야기가 없는 상태인 거니까 지루하고 심심하고 무료하고 이런 상태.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니까 형용사. 이렇게 저와 함께라면 사 급 단어 어렵지 않게 외우실 수 있어요. 그럼 진짜 본격적으로 문제를 어떤 식으로 푸는지 보여드릴 건데 또 이렇게 설명 열심히 해드렸는데 시험장 가면 막 不关 무엇 무엇에 관계없이 无聊 아 이거 형용사였는데 무슨 뜻이지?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품사적으로 접근하라고 했어요. 접속사, 형용사, 동사, 전치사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품사를 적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문제를 풀기 시작하시는 건데 지금 보기에 접속사가 있잖아요. 접속사의 특징 아까 뭐라 그랬어요? 문장이 두 개일 때 들어가는 애. 그럼 여기서 지금 문장 두 개인 거 딱 보이죠? 이번에 접속사 넣어주시면 되겠고요. 일 번 보시면 太가 나와요. 太는 뭐예요? 정도 부사잖아요. 정도 부사 뒤에는 형용사 넣어주시면 되겠고 삼 번은 뭐 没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 뒤에다가 동사. 사 번 보시면 괄호가 있는데 괄호 앞에 있는 这는 사실 큰 힌트가 되지는 못해요. 근데 괄호 뒤에 보면 左라는 애가 나오죠. 이 左는요 왼쪽을 나타내는 방향 명사이죠. 괄호 뒤에 명사가 있을 때 거기에는 전치사 넣어주시면 돼요. 뒤에 만약에 술어가 있다면 전치사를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 오 번 보면 숫자 나오면 바로 양사. 어렵지 않죠? 저 오늘 저랑 함께 살펴본 사 급의 독해 일 부분은요. 우선적으로 보기 단어들의 어휘 뜻 파악 아니고요. 품사를 파악해 주시고 그 다음은 괄호 앞 뒤를 다 살펴보셔야 돼요. 가끔 학생분들 괄호 앞만 보거나 뒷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앞 뒤에 품사를 다 파악하신 다음에 그 앞뒤의 품사를 토대로 괄호 안에 어떤 품사가 들어갈지를 확인해 주시면 독해 일 부분 칠, 팔 분 안에 푸실 수 있겠죠. 자, 여러분 오늘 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. 더 많은 스킬이 궁금하시다면 건대 와이비엠으로 은영쌤을 찾으러 와주세요. 大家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.